부탁드리겠습니다.
So now drone is rising, so please give a big round of applause.
또 다른 기적을 준비하며 비상하고 있는 진주, 미라클 진주의 모습을 600대의 드론이 만들어가겠습니다.
Historically, miraculous things happen in Jinju. 600 drone shows another miracle in Jinju City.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제1의 기적, 진주성 개척 승리의 원동력이었던 천자총통입니다.
First miracle. This is Cheonja Chongtong gun, dragon source of the winning of the grandson for Jinju Meadow.
대장군전에서 불꽃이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불꽃 보이시죠?
It gives off the sparkles. Please give a big round of applause.
여기 너무 잘 보이는데.
드론에 장착된 불꽃이 지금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자리 너무 좋다. 여기 자리 너무 좋다.
불꽃 나온다, 불꽃. 드론에 불꽃이 나온다.
첫 번째 천자총통에 이어서 다음 작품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불꽃 나오는 거야. 오.
네,
오!
충무공 김시민 장군입니다.
This is the General Kim Shimin who led the Jinjuseong Battle win.
김시민 장군의 우렁찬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오!
우리 진주의 제2의 기적, 대한민국 경제 가르침이었던 진주 K 기업가 정신을 드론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와. 맞지, 맞지, 맞지. K 기업 가정.
Second miracle, Jinju K entrepreneurship, which is the foundation of Korean economic development.
영화 하시는
한 작품 한 작품 이어질 때 여러분들 박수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Please give a big round of applause.
이제 네 번째 작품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
제3의 기적, 또 다른 miracle을 준비하는 진주, 진주성을 배경으로 남강이 흐르는
진짜
흐른다, 흐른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 third miracle, it shows the Namgang River flows against the Jinjuseong Castle.
움직인다, 움직인다.
와, 진짜 멋있다.
동윤아, 이거 봐.
노란색 쏟아질 것 같다.
어.
어?
어? 어?
하모?
설마 하모?
아, 하모열차죠.
아.
진양호의 모노레일 하모열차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모노레일.
So this is Hamo Train, which is a monorail on Jinyang Lake.
귀여워.
아주 핫한 장소로 변모했죠. 아천북카페 진양호 둘레길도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It is listed the top place, so please visit the Acheon Book Cafe and the Jinyang Lake Trail Lodge.
또 불 좀 꺼줬으면 좋겠다, 옆에.
안 꺼져요.
이번엔 세월 우리 진주의 교통수단이었던 기차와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차량 정비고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
Now you can see the train and the vehicle maintenance depot of Jinju Station, which was registered as a cultural asset.
동준아, 기차? 아, 진아, 내 좀 이따 폭포 터뜨릴 때 영상 할게. 밥 맛있게 먹어. 빠빠이.
이번엔 뭐가 나올까요?
이번에 뭔지 안 보자. 잠깐만. 어? 동윤아, 쿵 한다.
월화산.
아,
월화산이네요.
국가정원.
아름다운 월화산 숲속의 진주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So now you can see the Warasan, the National Garden.
우리 저기도 갔다 왔잖아. 구름 봐봐, 구름. 구름 떠다녀.
지난 7월 월화산 정원 박람회를 개최했고요. 진주시는 월화산을 국가정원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The last July, Warasan Garden Fair was held.
우와.
미래 항공기체입니다.
우주항공.
교통체계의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올 하늘을 나는 자동차입니다.
So Jinju will be the mecca of future automobility by leading the innovative changes
저 돌아간다는 게 신기하잖아.
와.
in transportation systems. So now you can see AAV.
AAV는 수직 이착륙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로 움직여서 소음과 공해가 획기적으로 줄은 친환경 이동수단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So AAV is an eco-friendly vehicle.
600대의 드론이 만들어내는 마지막 작품이 되겠습니다.
This is the last artwork made by the 600 drones.
여러분, 진주 남강 유등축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o Jinju Namgang Yudung Festival
와. 우와. 와. 우와. 오, 진짜 불꽃놀이 같다. 우와.
아우, 이쯤에서 박수 함성이 한번 크게. 멋집니다. 이제 600대의 드론이 다시 진주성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와, 멋있다.
어떠셨습니까?
멋있다.
아, 드론 쇼를 보신 그 감흥만큼 다시 한번
자리 좋다.
완전 쩔다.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힘들었지만 자리는 좋았다.
방금 보신 드론 아트쇼, 드론 라이트 쇼는 10월 22일이죠. 우리 축제 마지막 날 저녁 8시에 또 한번 준비를 하고
또가?
또가?
있으니까 많이들 오셔서 함께 봐주시기 바랍니다.
또가
이제 드론이가 진주성으로 다 들어가고 있죠?
드론이 돼.
드로니기.
이제 모여가지고 들어갈 겁니다. 지금 전부 시선이 저기 촉석루 위쪽을 바라보고 계신데 이제는 관심을 저에게 좀 돌려주시고 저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차별화된 야간 축제, 세계적인 빛의 축제 2023 진주 남강 유등 축제의 초홍 점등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와, 진짜 정연하게 들어가네.
와.
저걸 두고 어떻게 자기를 바라봐 달라는 거지?
아, 안 된다.
안 됐어?
안 된다.
그러겠지, 얘네들은.
손전등은 유리에 설치되어 있는 버튼을 누르는 걸로 진행하겠습니다.
움직이잖아.
응, 맞아. 그리 나올 수밖에 없지.
점등하실 분들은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호명되는 순서에 따라서 무대 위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쟤도 내려갈 건가 봐.
먼저
내려간다.
우리 36만 진주 시민을 대표하시는 조규일 진주시장님과
와.
또 올라와?
송병두 제전위원장님 두 분 먼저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려간다.
얘야 뭐 시가차 내려가는 게.
테이블 뒤.